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에 대해서 오늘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 강남선비가 사실 10만원 밑에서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유튜브에 강남선비 영상 보시면 많이 도움 되실 건데요. 결국에 굉장히 급등을 하죠. 그 급등을 하는 원리라든지 앞으로의 주가 전망, 이 주식은 특별히 뭐뭐가 있습니다. 그런 거 관심 갖고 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뿅뿅 눌러주시고, CU메디칼 유튜브에 추천드렸는데요. 상한가, 시간에 지금 상한가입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일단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구독자님들 위해서 추천주 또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추천주 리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유튜브에 CU메디칼 분명히 추천드렸었죠. 그게 사실 삼성전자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무튼 추천드렸던 거 수익 축하드리고, 사실 셀트리온헬스케어도 그렇고 CU메디칼도 지난 금요일 유튜브 라이브에서 제가 충분히 안내드렸는데, CU메디칼 지금 시간에 상한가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시간의 상한가예요. 유료방 회원들은 이제 사실은 제가 추천드린 가격이 이런 라인인데요. 2760원 뭐 이런 라인 유튜브에서도 충분히 안내드렸는데, 2750만원 사셨으면 지금 3120만원이니까 사실은 거의 300만원, 그쵸? 300만원 버셨다. 이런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싶고요. 만약 275만원 사셨어도 한 35만원 정도 수익이 나셨을 텐데요. 수익 모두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왜냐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거의 유튜브에 여태까지 한 100종목 내외 추천을 드렸는데 10종목 빼고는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하다못해 제가 최근에 실수했던 에프로젠 KRC도 조차도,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뭐 저를 인정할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추천한 대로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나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시고요. 최근에 추천주 CU메디칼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셀트리온헬스케어 주가 전망을 먼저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신규 유튜브 추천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벤트 감사드리고요. 이벤트 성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이제 이벤트 이거 이제 일요일날 마감했는데 오늘 하루만 마지막으로 앵콜 이벤트 진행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적으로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앵콜 이벤트 오늘 마지막 선착순으로 이벤트 진행하는데요. 44만원 석 달, 99만원 9달은 오늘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CU메디칼 수익 축하드리고, 사실 유튜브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사실은 강남선비가 이게 9만원 밑에서 사면 굉장히 큰 수익이 날 거다라는 얘기를 유튜브에 많이 말씀드렸고, 제 지난 영상들 보면 셀트리온헬스케어에 대해서는 좋은 얘기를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거에 대해서 제가 뭘 보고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런 걸 띄워주려고. 그러니까 제가 기존에 이제 리포트도 많이 읽어드렸지만, 제가 이제 이거 잠깐 읽어드리기 전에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은 경우 좋은 주식인 건 사실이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에 제가 유료방, 이게 제 유료방인데 오늘 하루치 회원분들 인증을 좀 보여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처음으로 인증 올립니다. 종국남 홀딩스 50만원 수익 나셨다. 그렇죠? 그래서 시간의 상한가 절반 매도입니다. CU메디칼 이렇게, 그쵸? 20만원 수익 나셨다. 그쵸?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분은 오늘 하루 동안 80만원 수익 나셨다. 자, 딸내미가 한턱 쏘라고 하네요. 한 달 동안 140만원 벌었어요. 110만원 버셨어요. 막 이런 인증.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막 회원분들이 여기서 보면 700만원 수익 나셨죠. 11월 30일. 그죠? 자, 이렇게 쭉 보시면 애들 둘맘이에요. 120만원. 애들 둘맘인데 아직 매수가 잡은 게 너무 초보지만 항상 회원분들 수익 내주시려고 애써주는 마음 감사드려요. 한 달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11월 수익 검사합니다. 1600만원. 이번 달 1600만원 벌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손실난 거 다 합쳐서 320만원 3200만원 버셨고요. 3200만원. 그쵸? 3200만원. 이게 이제 연장 가입하고 석 달 동안 3200만원 버셨다는 거죠. 그리고 2주 정도지만 부끄럽지만 이분도 35만원 버셨다. 어떤 분은 이번 달 수익입니다. 이번 달 수익입니다. 600만원 버셨다. 600만원 버셨다. 그쵸? 이렇게. 그래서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이분은 이제 두 개 합치면은 960만원, 320만원, 1200만원 벌었다. 그쵸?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많죠, 사실. 이게 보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수익률 같은 게 궁금하실 건데, 이제 보면 이제 사실은 보면 어떤 분 아까 보니까 50% 수익 났다는 거예요. 이분은 290만원 수익 나셨는데 어떤 분은 340만원 버셨고 230만원 버셨고, 그쵸? 이분은 이제 390만원 버셨다는 거죠. 그래서 수익률이 사실 어떤 분 보니까 아까 50% 수익 났다고 하는 거예요. 3개월차 목표치 110만원 설정했는데 두 배 넘게 200만원 벌었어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유료 회원기 지금 제가 9달에 99만 원 하고 있고 석 달에 44만 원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 달에 막 900만 원, 600만 원, 300만 원 벌었다는 걸 보면은 사실은 이게 굉장히 합리적인 유료 회원비죠. 1300만 원 벌었다는 거죠. 1300만 원. 그래서 한 달 동안 43% 수익 나셨대요. 이분은 300만 원 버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한 달 동안 43%. 그렇죠? 자, 선비님께서 공부 많이 시켜주셔서, 그쵸? 주식한 지 겨우 넉 달 됐대요. 주식한 지 겨우 넉 달 됐는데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그쵸? 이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자, 한 합계가 680만원. 주식한 지 겨우 넉 달 되셨는데 저랑 해서 한 달에 680만원 버신다는 거예요. 그쵸?
자, 이분 보시면은 48% 수익 내셨대요. 380만원. 그러니까 1000만원 갖고 들어오셔도 충분히 뭐 200만원 내외는 충분히 벌 수 있다. 왜냐면 지금 40% 벌었다니까. 이런 회원분들 보시면. 자, 이게 이제 한두 명이 아니다. 그쵸? 한두 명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유료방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믿고 강남선비 유료방 결제하셔도 괜찮겠다. 사실 이벤트는 오늘 마지막입니다. 앵콜로. 왜냐면 꽤 많은 회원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지금 사실 이제 400명이 넘으시죠? 이 유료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는데 이게 실적 알짜주를 제가 추천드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굉장히 많은, 그리고 바로바로 오를 종목, 시우메디칼로 보셨을 거예요. 바로바로 오를 종목도 추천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9달에 99만원이면 하루에 3,670원, 하루에 4,890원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가입하실 분들만 여기로 문자로 이름 남겨주시고 메일로 연락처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넘어가면, 제가 아주 예전에도 많이 말씀드렸 셀트리온 헬스케어 3분기 매출 영업이익이 각각 4,600억, 1,200억 이렇게 전년도 비해서 64%, 450. 그러니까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성장성이 너무 높다. 이거는 제가 충분히 설명드렸던 부분이에요. 이게 이제 최근 리포트인데 충분히 설명. 그러니까 마진이 높은 트룩시마하고 인플렉트라는 전 처음 보네요. 제가 이제 저보다 사실 잘하시는 셀트리온헬스케어 주주분들이 많으실 건데, 램시마, 그러니까 트룩시마하고 램시마가 사실상 핵심이다라는 거죠. 제가 기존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내년은 램시마 SC 본격 출시로 고성장성 지속 예상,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게 고령화 관련해서 핵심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치료제도 지금 이제 곧 나올 거라고 시장에서 보고 있는데요. 이런 예상치, 전망치를 컨센서스를 보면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PER가 얼마다 이런 것들이 솔직히 말하면 조금 무의미해요. 무의미해요. 그런데도 보면은 예상치로 봤을 때 PER가 15배 뭐 이 수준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거는 셀트리온헬스케어는 예상치로 봤을 때는 한 솔직히 30배 정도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PER가 18배, 15배 그런 거 30배. 그러니까 지금 오르는 수준이 상당히 인상적인, 그러니까 유럽 트루시마 시장 점유율. 그래서 2017년부터 본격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는데요. 그렇죠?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우상향을 꾸준히 한다. 그냥. 그리고 트루시마, 램시마 이런 것들은 사실 캐시 카우적 역할을 한다. 우리나라 바이오 업체 공통점이 뭔가요? 제넥신도 그렇고, 제넥신도 사실 강남선비가 유튜브에서 추천드렸는데 12만원 밑에서 사라고 추천드렸는데 벌써 13만원 근처입니다. 그렇죠? 1200만원 사신 분들 100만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셀트리온헬스케어도 보시면 제넥신하고 셀트리온헬스케어가 이런 게 이제 다른 점이 뭐냐면 셀트리온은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수익이 난다. 영업이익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적자였다가 흑자로 변화하고 20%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구간을 만들죠. 그러면 그때는 주가가 굉장히 크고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은 경우에 제가 집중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쪽 구간이었죠. 그래서 지금 갖고 계신 분들 13만원, 14만원 노려봐라. 제가 유튜브 라이브로 많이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이런 종목으로 수익이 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이벤트 기간에 앵콜 이벤트 오늘 하루인데 43만원에 석 달, 99만원에 9달 이거 보시면서 이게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수익이 난다. 계속 막 이렇게, 그쵸? 한두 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두 명이 아니라는 거죠. 막 어떤 분 보면 여기 두 개 계좌 보면 1200만원, 1300만원 버시고, 그쵸? 그러니까 1000만원 갖고 하면은 거의 뭐 400만원, 500만원 벌었다 이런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쵸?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 쭉쭉쭉 보시면은 수익이 굉장히 잘 난다. 이분도 보시면은, 그쵸? 그쵸? 이런 거랑 이런 거 다 합치면은, 그쵸? 300만원 뭐 이렇게 벌었다. 390만원. 그쵸? 그쵸? 어떤 분 170만원, 280만원. 그쵸? 그러니까 수익이 이렇게 꾸준히 난다. 지난달에도 많은 유료 회원들이 한 달에 1000만원 이상 벌었다는 회원분들이 많으세요. 그거는 뭐냐면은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한다는 거죠. 지금도 우리 유료방은 갖고 있는 종목이 몇 개 없어요. 오늘 시장 그렇게 안 좋았던 거 아시죠? 그렇죠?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CU메디컬 유튜브에서 추천드렸는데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CU메디컬 같은 경우 수익 내는 법 간단하게 알려드릴까요? 강남선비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수익이 간단하게 납니다. 그런 거 꼭 참고하시고요. 일단은 제가 추천주, 유튜브 추천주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여러분들 단타적으로 하나 드릴까 하는데 일단은 구독, 좋아요 지금 빨리 눌러주셨나요? 많은 분들이 구독, 좋아요 뿅뿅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추천도 드리고, 이벤트도 구독, 좋아요 너무 많은 분들이 눌러주셔서 제가 많은 회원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회원분들이 수익 많이 났다고 하니까, 그렇죠? 자, 오늘 하루 동안 수익입니다. 이거는 이 회원분들, 그렇죠? 선비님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지금 유료 회원들은 보면은 제가 이거 그냥 심플하게 보여드리면 보면 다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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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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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다 수익, 그쵸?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사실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뭐 이미 20%, 40% 수익 났다 이런 회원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20%, 30% 수익 났다. 그런 것도 참고하셔서 그냥 아무거나 찍어봐도 수익일 거예요. 여기 이 기간 동안 이만큼 벌었다는 거예요. 960만 원. 그렇죠? 같은 회원일 거예요. 같은 회원. 그렇죠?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한두 명이 그런 게 아니다. 이런 거 참고하셔서 이번 이벤트 기간에 한번 꼭 같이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같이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그러면 금요일 거, 그렇죠? 금요일 거 여기서 보시면 회원분들이 뭐 SCM 생명과학 이런 거 수익 크게 났다. 두 종목으로 160만 원 버셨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이벤트 기간 놓치지 마시고 오늘 딱 하루 마지막으로 이벤트 합니다. 3개월에 43만원, 하루에 4,890원, 하루에 3,670원은요 햄버거 값보다 쌉니다. 햄버거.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이번에 사실 여러분들 혹시라도 단타로 한번 종목 하나 수익 좀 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7,000원 근처에서 한익스프레스 한번 해보세요. 7,000원과 7,150원 근처에서 한번 노려보시고요. 이 종목 한번 단타적으로 한번 노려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이벤트 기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그래서 앵콜 이벤트 오늘 하루 마지막으로 합니다. 여기로 문자로 이름만 남겨주시고 메일로 연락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로 연락한다고 무료 추천주는 따로 드리지 않습니다. 가입하실 분들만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뿅뿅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